자, 백십오 페이지. 자, 확인 체크. 자, 백삼 번입니다. 자, 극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얘도. 자, 미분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자, f prime x는요. 자, 미분해 주니까, 음, 잠깐만요. 미분하기 전에 그래프 개형부터 갈게요. 자, x 네 제곱 앞에 계수가 양수입니다. 그럼 왼쪽 위에서 오른쪽 위로 끝나면 되는데 몇 번을 꺾으라고요? 네 번을 꺾으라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래 되시는 거죠. 예, 사 차 함수의 그래프. 자, 그러면은 자, 접선의 기울기 일단은 자, 여기서 미분 들어갈게. 자, f prime x는요. 자, 미분해주면은 자, 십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자, 앞으로 떨어져서 곱해주니까 사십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자, 얘가 삼십육 엑스, 삼십육 엑스 요렇게 되네요. 그죠? 됐죠? 자, 얘가 영이 되는, 자, 기울기가 영이 된다. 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그때의 x의 값 세 개를 한번 구해볼게요. x의 값 세 개. 자, 그러면은, 음, 자, 그러면은, 자, 십이로 나눌게요. 자, 십이로 나눠주면은 x의 세제곱, 자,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자, 십이로 나눠주니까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로 나누니까 삼 엑스 이퀄 제로죠. 자, 그러면 얘를 x로 끊을게. x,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퀄 제로 이렇게 돼요. 자, 얘 인수분해 하면 엑스엑스죠. 일, 삼 둘 다 풀어주시면 되죠. 자, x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이퀄 영이 됩니다. 자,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영. 자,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삼. 그죠? 자, 차례대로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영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때 자, 각각의 x의 값. 자, 여기에서 얘가 극소값, 자, 얘가 극대값, 자, 영일 때, 영일 때 얘가 극소값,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에프 마이너스 삼은요, 자, 에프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삼 여기다 집어넣어주니까요, 팔십일이죠. 그다가 삼 곱해주니까요, 이백사십삼이 나와요. 어, 숫자 왜 그렇게 큽니까, 이게? 자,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주면요, 세제곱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십육이죠.
마이너스, 자, 음, 이십칠에다가 십육 곱합시다. 이십칠 곱하기 십육. 자, 육, 칠이 사십이, 사 올라가고요. 자, 육이 십이, 십육, 그 다음에 이십칠. 그래서 사백삼십이가 나옵니다. 얘가 사백삼십이란 얘기고요. 자, 플러스. 자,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 주니까요. 구죠? 자, 구, 팔이 칠십이, 칠 올라가고, 자, 구, 일은 구, 칠 더해주니까 백육십이. 거기다가 플러스 오. 그죠? 음. 자, 요끼리 먼저 더할게요. 요 더해주면요, 오가 되고요. <laughs> 우와. 더해주니까 영이 되고요. 하나 올라가서요, 사백오가 돼요. 자, 거기다 오 더해주면요, 더하기 먼저 할게요. 사백십이 되죠. 자, 플러스 사백십, 마이너스 사백삼십이, 마이너스 이십, 아니지, 마이너스 이십이. 예, 극소값 마이너스 이십이 하나 구했습니다. 자, 요번에 에프 마이너스 일. 아, 이거 극값 문제예요. 산수 문제예요. 자, 요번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일 내접하니까 삼이죠. 삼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팔 플러스 오가 돼요. 그죠? 자, 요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십삼입니까? 예, 요 계산해주니까 이십삼이 돼요. 자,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이십삼이니까 십이 된다. 그죠? 예, 극대값 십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또. 자, 에프 영 갖고 갈게요. 에프 영은, 자, 에프 영은, 자, 영 집어넣어주면 되죠? 오입니까? 예, 여기가 오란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다 구했습니다. 극값은요, 마이너스 이십이, 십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쪽에 확인 체크에서는요, 그냥 극값 구하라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이, 십오 이라고 끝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답지를 봤는데, 자, 이렇게 적어놨네요. 자, 극대값. 예. 앞쪽에도 그래 하시면 돼요. 예. 극대값 십, 극소값. 자, 극소값은 두 개 나오죠? 마이너스 이십이, 오입니다. 마이너스 이십이, 오. 자, 요렇게 답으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죠? 자, 그 값을 구하시오. 극대값하고 극소값을 얘기하는 얘기인데, 예, 쟤는 앞에서 구분 없이 그냥 다 차례대로 그냥 다 적어버렸죠. 마이너스 이십이, 십, 극값이 오다 이렇게 얘기해버렸죠. 자, 요렇게 표현하는 게 해설지에도 돼 있으니까 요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 그래프 좀 이상한데요? 예. 자, 요게 요렇게 해서 얘가 좀 위쪽에 있는지 얘가 아래쪽에 있는지 몰라요.
요렇게 y값, 즉 그 값을 구하고 나면은 그래프를 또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요. 그래프가 얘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간 거죠. 얘가 조금 더 위쪽에 있는 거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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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그래프예요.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이 되는 거죠. 거기에 따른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고 y값 여기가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오가 되는 뭐 요러한 그래프예요. 음. 예, 여기보다는 조금 정확해졌죠. 처음부터 얘가 아래쪽에 있는지 얘가 아래쪽에 아니면 얘가 위쪽에 있는지 얘가 아래쪽에 있는지 몰라요. 그 값을 구하고 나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사 차 함수인데요. x 네 제곱 앞에 계속 음수입니다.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아래에서 왼쪽 아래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로 끝나면 되는데요. 네, 사 차 함수죠. 네 번이 꺾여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그래프라는 얘기죠. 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그때의 x의 좌표들을 구합시다. 차례대로 여기, 여기, 여기. 자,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면 미분해주면 되죠. 에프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 얘 미분하면 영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되는 그때 x의 값이 여기와 여기와 여기. 그러면 x제곱으로 하면 마이너스 사로 일단 나눕시다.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퀄 제로고요. 자, x제곱으로 끊을게요. x제곱 x 마이너스 삼 이퀄 영이 됩니다. 자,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x를 두 번 곱하라는 얘기니까 xx x 마이너스 삼 이퀄 영 이래 쓸 수 있죠. 그러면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영, 영, 삼 이렇게 나옵니다. 잘 적어볼게요. 차례대로 적어볼게요. 영, 영, 삼이죠. 영, 영, 삼인데 보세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됐던 거예요. 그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안 보세요. 그럼 여기에서 이 점의 좌표 같잖아요. 이 점의 좌표가 같다는 얘기는 자, 여기 사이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같은 좌표잖아요. 자, 그래서 자, 얘가 같은 좌표잖아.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갖다 붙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가 같은 좌표잖아요. 그래, 그래프가 이래 된 거예요. 처음부터 그래프가 이래 생긴 줄 몰라. 자, 이렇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제로 나오고요. 음, 여기 가서 접선의 기울기 제로 나오고요. 음, 이래 가는 그래프란 얘기예요. 이래 가는 그래프. 하, 그래프 뭐, 제가 좀 이쁘게 그려야 되는데요. 그죠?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은 자, 얘가 봐. 여기는 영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은 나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은 돼. 하지만은 자, 증가에서 증가로 바뀌는 점입니다. 그래서 얘는 극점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그래프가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이때 이 점을 극대라고 얘기하죠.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이 점을 극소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얘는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니죠. 증가에서 증가로 바뀌는 점이에요. 그럼 얘는 극대점도 아니고, 아, 극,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닌 점이죠. 자, 얘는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극대값만 한 개 나오는 거예요. 극대값. 극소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에프 삼 갖고 해주시면 되죠. 에프 삼은 자, 엑스알에 삼 집어넣어 주니까요. 마이너스 팔십일, 삼 집어넣어 주니까요. 이십칠에다 사 곱해주니까요. 백팔, 백팔, 마이너스 십삼이 됩니다. 자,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해주면요. 마이너스 구십사가 되고요. 그러다가 백팔하고 대주면요. 어, 십사가 되네요. 플러스 십사. 네, 여기가 십사란 얘기죠. 자, 그래서 극대값은, 극대값은 십사라고 정리하시고요. 극소값은 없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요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요렇게 해요. 그죠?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백사 번 문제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고요. 자, 극대값의 합을 large M, 극소값의 합을 small m이라고 했을 때, 예, 이 값 구하래요. 자, 사 차 함수인데 사 차 함수 앞에 계속 음수잖아. 그럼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로 끝나면 되는데 네 번이 꺾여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꺾여주면 된다는 얘기죠. 미분합시다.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가 되는 그때의 x의 좌표들 자, 한번 구해볼게요. 네, 요렇게 해놓고요. 자, 얘를 미분 한번 해봅시다. f prime x는요. 미분해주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자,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십이로 나누기 좀 좋겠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퀄 영이 됩니다. 자, 일 들어가면 영 되는 거 보이세요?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죠. 자, 일 들어가주면 영이 돼요. 자, 일로 조리제법 할 겁니다. 자, 계수들 다 적읍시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그죠? 그런 다음에 니은자 하나 그려주시고, 자, 일 들어갔을 때 영이 됐으니까 일로 조리제법 가시면 돼요. 첫 번째 거 내려오시고 곱해서 일 더해서 마이너스 일 곱해서 마이너스 일 더해서 마이너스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 더해서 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 인수분해 xx 일, 이 이쪽에 마이너스 풀어주시면 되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돼요. 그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이가 나오는 거죠. 자, 차례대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여기가 이란 얘기입니다. 동의하시죠? 자, 마이너스 일에 대응되는 여기 값이 극대값이 되죠. 자, 에프 마이너스 일 갖고 갈게요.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 네 제곱에 일이죠. 그다가 마이너스 삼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팔하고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제곱하니까 일, 마이너스 일 제곱하니까 일, 육하고 곱해주니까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이십사. 자, 얘 계산해주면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계산해주면요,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계산해주니까요, 십구가 나옵니다. 십구. 자, 극대값 십구 하나 구했고요. 자, 에프 일 갖고 합시다. 일 집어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삼. 계수만 다 적으시면 되죠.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 자, 요래 계산해주니까요, 오입니다. 요래 계산해주니까요, 십일이죠. 일에 계산해주니까요, 마이너스 십삼이 돼요. 그래서 극소값 마이너스 십삼 하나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이, 에프 이, 엑스알이 이 집어넣어주면요, 십육, 그 다음 마이너스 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이 집어넣어주니까 팔, 팔이 육십사, 이 집어넣어주니까 사, 육이 이십사, 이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자, 요렇게 계산해주니까요. 자, 보자. 이십육이 나옵니까? 아니죠. 이십육이 아니고 십육이죠. 십육. 그러니까 사십팔에다 십육 더해주면 육십사 나온 거 아니에요? 맞죠? 자, 이렇게 계산해 주니까요, 사십이죠. 자, 그럼 얘하고 마지막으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팔이 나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란 얘기죠. 자, 그래프가 잘못된 거죠. 자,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야 돼요? 이렇게 더, 얘가 지금 얘가 더 올라갔었어야 되는 거죠. 이, 이 봉우리보다. 자, 이렇게 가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요, 요, 요런 그래프의 개형을 가졌다는 얘기죠. 음.
자, 어차피 우리는 자, 극대값하고 극소값만 구하면 되는 문제니까. 자, 극대값의 합. 자, 얘 두 개 합해 보세요. 자, 얘 두 개 합해 주니까 극대값의 합이거든. 그럼 large m의 값은 어, 얘 두 개 합하니까 십일입니까? 네. 극소값의 합을 small m이라 그랬어요. 자, 극소값은 단일 후보입니다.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small m의 값이. 그럼 얘에서 얘 빼라 그랬지, 그지? 얘에서 얘 빼라 그랬잖아. 빼기 이렇게 될 거니까 자, 십일 플러스 십삼이 되어서 예, 정답은 이십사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는 문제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자, 백십오 페이지 풀어봤습니다.